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정에 또 여러분 개인에게 여러분 사업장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이 찬양 우리 하시면서 6월 16일 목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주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내 뜻대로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아주 이기적이고 아직도 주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내 뜻을 더 존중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도 찬송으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움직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더 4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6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오늘 말씀 가지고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의 내용이 어떤지 대충 아시겠죠? 이 하만이 이 계략을 꾸몄잖아요. 이 유다 민족을 완전히 말살하겠다고 계략을 꾸민 것을 모르드개가 알게 됩니다. 이때 이 모르드개가 대궐 문 앞에서 통곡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가 내시를 보내서 그 사정을 알아보게 합니다. 그랬더니 모르드개가 유다인을 진멸하려는 왕의 조서 초본을 에스더에게 내보이면서 왕에게 나아가서 민족을 위해 구하라고 얘기합니다. 근데요, 왕 앞에 나아가는 것은 아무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 때나 갈 수가 없습니다. 왕이 부를 때 가거나 아니면 내가 나아갔을 때에 왕이 금호를 내밀어서 들어오라고 신호할 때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임을 당합니다. 아니, 엄청난 벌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오라 하는데 가지 않는 것도 마찬가지였죠. 이러한 것들을 궁중 예법을 아는 이 에스더가 마지막 남은 최후의 수단은 바로 뭐였습니까? 밤낮 3일을 금식하고, 즉 물을 먹는다든지 아무것도 먹지 않고 마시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온전한 금식을 한 후에, 이 말은 기도하고 나가겠다는 말이잖아요. 죽으면 죽으리다 하는 각오로 왕에게 나아가기로 결정한 내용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를 위해서 공동체를 살리고 또 공동체가 희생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참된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르드개는 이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 이것이 이때를 위함이라고 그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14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죠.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입니다. 오빠인데 아마 나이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고아가 된 그녀를 부모처럼 양육한 그런 부모와 같은 역할을 했던 아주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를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이 어려울 때 내가 희생되어서 가정을 살리는 것, 이것은 아마 우리 부모들은 다 그렇게 할 줄 압니다. 공동체가 어려울 때, 나라와 민족이 어려울 때, 다른 사람보다 뭔가를 가지고 있다면 내가 그것을 통해서 나라가 원하고 공동체가 원하고 가정이 원하는 것을 나를 희생시켜서라도 세우겠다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이 땅에 보내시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반드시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은사는요, 모든 사람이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 은사를 하나님께서는 사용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확장해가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coughs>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팬데믹으로 많은 어려움이 가까운 내 주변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신앙을 잃어버린 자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예수님을 떠나버린 자들, 교회를 떠나버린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럴 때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은사, 이럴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감추어 둔다면, 즉 에스더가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비로 삼으신 겁니다. 그 은사를 감추어 놓고 유다가 멸망하든지 말든지 자신만 살겠다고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부끄러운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에스더는 금식으로 기도하는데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고 말합니다. 혼자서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필하며 자신을 돕고 있는 시녀들까지 기도의 팀을 만들어서 함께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말은 전 왕후 와스디가 왕의 명령을 어김으로 인해서 미리 보았던 것입니다. 왕이 앞에 나아갈 때, 왕이 부를 때 나아가야 하는 법을 어기고 나아가는 것은 바로 죽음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 말살을 시키려는 사탄의 계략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죽음을 각오할 수 있겠습니다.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듯이 나의 은사를 사용하여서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오늘도 그 행복의 맛을 저와 여러분이 맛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이 말씀 생각하면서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사용되어지는 주님의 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내 가까운 형제 자매와 이웃과 나라와 민족을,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금식하며 기도해야 되고, 나의 은사를 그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그렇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오늘도 사랑을 실천함으로써 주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함으로 참 행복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예심 가족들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오늘 종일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다면 그런 행복의 노래, 감사의 찬송이 넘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어리석고 부족한 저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많은 것들이 스쳐가듯 가버렸지만 우연히 일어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유다를 멸살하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믿는 영적 유다인들을 몰살시키려고 하는 악한 사탄의 계교가 정말 많은 곳에서 드러나고 있지만 그것을 보고도 나만 살겠다고 혹시나 우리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를 감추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나서야 될 때, 아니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깨달으면서도 이기적으로 내 자신만을 위하는 어리석은 우리는 아닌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정들이 어렵습니다. 교회들이 어렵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웃이 예수님을 떠나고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부부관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 비약하고 민약하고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는 것이 이때라고, 이때를 위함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그 은사를 주를 위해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이웃 나라와 이웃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지금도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예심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을 실천하게 하시고 주 하나님께로부터 더 가까이 함으로, 믿음으로 더 가까이 함으로 참 행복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종일토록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